제가 이제 그 언해 치료를 통해서 마음 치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대상자들은 연령대도 다양하고 그리고 사는 환경도 다양하지만 우울이 심하고 공황장애가 있고 한부모 가정이거나 장애아동을 키우는 그러한 가정인데, 사실은 그런 대상자들이 나오기까지 하는 게 아주 큰 성공이거든요. 나오게만 하더라도. 그래서 거기에 나오면 어떻게 그 사람들 마음을 위로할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처음에 나왔던 대상자들 표정들은 지금도 너무 선명하게 기억이 나요. 암 환자로 마음이 많이 아파했던 그 대상자는 항상 부정적이었었는데 초반이 지나고 중반이 지나서 매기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용기를 내서 이런 화법으로 생활을 할 때 습관을 바꾸고 살아야겠다라고 용기를 얻어간 대상자도 있고요. 또 이제 힘들고 지쳐서 여기 와서 이제 있는 것만으로도 불평이 꽉 차 있었던 대상자들 중에 프로그램을 통해서 꿈이 생겼다고 얘기하고 뭔가 새로운 일을 도전해 보겠다고도 얘기를 하고 반쯤은 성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중반에 여기 복지관에서 밖에서 나눔 활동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우리 대상자들과 같이 피톤치드나 이렇게 공기정화에 관련된 것들을 활용하는 실내 공기정화 식물을 설명도 하고 이웃들에게 심어도 주고 나누는 봉사활동을 원래 1시간인데 오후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동참해서 전 동네 이웃들과 같이 그런 나눔 행사를 한 것을 보고 정말 너무너무 가슴이 뿌듯했고요. 막 어쩔 때는 막 눈물이 핀 돌 정도로 이분들에게 이렇게 따뜻한 베풀고자 나누고자 하는 마음들이 컸구나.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웃음을 잃어버렸고, 암 치료 후에는 이제 뭐 경제적인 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웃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러고 사람들도 저를 보면 좀 안쓰럽게 쳐다봐서 그 상황이 웃으면 좀 더 헤퍼 보일 것 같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여기 처음 온 날도 수업할 때도 되게 좀 경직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계속 웃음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웃음 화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집에 가서 이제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셔서 항상 그 웃는 연습을 하신다는 그 말을 듣고 저도 화장실 어느 순간 걸으면서 제가 한번 웃어보게 되는 거 있죠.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남들을 만날 때 좀 많이 웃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이 생겼어요. 저도 지금 이제 이거 원예치료 자격증 따려고 공부도 하고 있고 남들한테 이제 여기 수업도 있다고 말도 하고 웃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다는 게 저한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밝아졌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조용한 데 앉아있고 말이 없고 무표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목소리도 좀 크게 내는 것 같다 하시고 되게 밝아서 좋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울증과 불면증이 있어서 정신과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지인분들께 선물도 해주고 받는 분들의 그 미소와 기쁨, 행복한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저도 너무 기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정신적으로도 제가 우울했던 그런 감정이나 술에 의존하면서 살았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너무너무 이 시간이 저에게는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 프로그램이 제가 먹는 진짜 정신과 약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게 약이라고 <laughs> 생각하고요. 감사드립니다.